안녕하세요. 한량선비입니다. 드디어 구독자 100명을 달성했습니다. 우와! 100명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저는 나름대로 뿌듯합니다. 100명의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2018년 3월 24일 날 교통사고가 나서 대퇴골절, 경골골절, 어깨 회전근개 파열에 부상을 입고 10개월간 입원 치료를 하였고 현재는 퇴원 후 재활 중에 있습니다. 교통사고가 난 후 직장을 관뒀고 모든 수입이 끊어진 상황입니다. 치료 재활을 하고 난 후 사회에 복귀하기 위해서는 최소 1년에서 2년은 걸릴 거라고 예상을 했고 그동안 뭔가 생산적인 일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병원에서 하루에 많은 시간을 유튜브를 보게 되었고 많은 유튜버들의 영상을 보면서 나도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속도는 느리지만 구독자 100명을 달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구독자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인사 올립니다. 제 한량선비의 닉네임의 경우 제 본명의 선비를 뜻하는 한자 훈이 들어가 있고 평소 성격이 모든 분야에 궁금한 것들을 참지 못하고 원리와 구조를 이해해야 하는 파고드는 부분인데 정작 비생산적인 잡학들이라 간직에 오르지 못하고 놀고 있는 선비를 뜻하는 한량선비와 제 현재 처지가 비슷한 것 같아 한량선비라고 지었습니다. 최근 어떤 유튜버로서 가야 할지 방향성에 대해 표류 중이며 제가 좋아하는 것과 대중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것들에 대해서 많은 고민 중에 있습니다. 유튜브를 조심스러운 성격 덕에 많은 고민과 성찰을 하고 시작하였기에 남들보다 느려도 성과가 더뎌도 꾸준히 하려고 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